내 말을 잘 들어야 상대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천공정법 만 삼천이백삼십 강 백단희 연구원, 노예순 연구원, 문희순 연구원, 이원규 연구원, 윤경옥 연구원. 천공정법 만 삼천이백삼십 강 요약. 우리 가족들이 시간이 지나면 어렵기 시작을 합니다. 이 가정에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안 하면 어려워집니다. 오빠가 엄마를 모시고 있는데 지금 엄마 때문에 어려워지는 것은 엄마를 잘못 모셨고 그리고 주위 사람한테 잘못 행동해서 이런 것들이 엄마로부터 오빠가 시달리게 됩니다. 사람 말을 더럽게 안 들으면 내 옆에 자식이 괴롭히든지 우리 엄마가 괴롭히든지 누군가가 나를 괴롭힙니다. 오빠가 도움을 청할 때는 먼저 오빠한테 정법을 백 일 들어보라고 해서 내 말을 들으면 내가 가서 도우면 오빠가 내 말을 잘 듣습니다. 가족은 말을 안 들으면 끝입니다. 인연을 붙여놓는 것은 내 말도 들어주고 내가 또 저 사람 말을 들어주고 이래서 합의를 봐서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혈육이 가족인 줄 알고 정에 끌리고 체면에 끌리고 합니다. 가족은 노력을 해서 질량이 차서 가족이 되고 자기 욕심으로 살면 가족이 원수가 됩니다. 특히 시집 간다고 하니까 시집에서 욕심을 내어서 대하면 다 힘들어지고 어려워집니다. 백단희 연구원님 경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박을 하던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내일 아침까지 카드로 쓴 돈을 막지 못하면 우리 집이 압류가 들어온다고 밤 열 시가 다 되어서 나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언니한테 전화를 해보라고 해서 밤 열한 시에 울면서 전화를 해서 내일 아침까지 막지 못하면 우리 집이 압류로 넘어간다고 이야기를 하였는데 마침 언니 집에 언니가 빌린 돈을 갚으려고 수표 한 장을 끊어 놓은 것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남편 카드 빚 금액과 언니가 집 지을 때 빌린 돈 금액이 수표 한 장과 딱 맞아떨어지는 금액이었습니다. 정말로 신기했습니다. 남편은 그 후로도 도박은 진행형이었습니다. 우리 동네 재개발이 되면서 아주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면서 조합에서 우리 집 공시 가격이 나왔습니다.
은행에 담보로 잡힌 금액을 빼고 나면 아파트를 지어도 이사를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 부동산 매매가 없었던 때이기 때문에 집을 판다는 생각은 아예 접어야 했습니다. 이틀 뒤에 계약 약속을 하고 나니 뛸 듯이 기뻤습니다. 부동산 사장님께 우리가 이사 갈 집을 빨리 알아봐 달라고 해서 우리 집 계약과 이사 갈 집 계약이 동시에 이루어졌으며 좋겠다고 사장님께 말하고 가능하면 계약금이 은행에 머무는 시간을 짧게 해달라고 남편이 그 돈을 손을 대면 안 되니까 그 당시 남편은 미친 듯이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도박을 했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지하철역에서 넘어져서 이마가 찢어지고 몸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나는 부동산 사장님께 집이 남편 앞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계약금을 받으면 남편 통장으로 들어간다고 남편 통장에서 돈이 머무는 시간이 길면 위험하니까 빠른 속도로 우리가 이사갈 집 계약도 동시에 할 수 있게끔 해달라고 했는데 길 건너편 아파트 일 층이 나온 게 있어서 계약을 했습니다. 집을 사시는 분이 회사가 늦게 끝나서 시간이 늦어서 다음날 오겠다고 하여 부동산 사장님께서 열두 시가 넘어도 기다릴 테니 오늘 계약하자고 해서 밤늦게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날 일찍 남편 통장에 들어온 돈을 찾아 오후에 우리가 이사갈 아파트 주인과 계약을 했습니다. 동시에 팔 집과 이사갈 집 계약을 끝나니 불안했던 마음이 놓였습니다. 우리가 산 아파트는 내 이름으로 계약을 했고 잔금 치르고 나서 바로 주택금융에 모기지를 했습니다. 작은 평수이고 조금 오래된 아파트라 금액은 작았지만 일단은 마음이 놓였습니다. 정법 공부를 삼 년 하고 나니 남편 도박도 멈추었습니다. 아버지도 아프셨는데 군인 정신으로 이겨냈습니다. 내 고집으로 살았기에 내 삶이 어려웠음을 법문을 통해서 이제야 알았습니다. 문희순 연구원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엄마께서 이번 겨울에 허리 실금으로 많은 고생을 하였습니다. 병원에서 누워 지냈고 그 후로 집에서 요양을 했습니다. 제가 엄마 공부가 있었습니다. 저는 병수발을 많이 하였습니다. 시할머니 수발, 시어머니 수발, 아들 수발, 남편 수발이 있었는데 친정 엄마까지 하니까 저는 왜 이렇게 수발을 많이 해야 되는지 궁금하였습니다. 윤경옥 연구원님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삼 일 제가 정법 공부를 삼 년 하고 남편은 이 년 차였습니다. 남편이 결혼 일 년 만에 삼십칠 년 동안 마음의 문을 닫고 결혼 생활을 해왔다고 하였습니다. 아내가 결혼 초부터 남편 말을 존중하지 않고 무시하니 무식한 아내라고 생각해서 가슴에 묻은 비밀을 죽을 때까지 말하지 않으려고 했다고 말하면서 엄청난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원규 연구원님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K 글로벌 리더 아카데미 홍익 지도자 이 기생을 접수하여 합격 통지를 받고 다리 허리가 아파서 홍익 지도자를 포기하고 노후 준비를 위해서 우리가 살던 집 매매 대금과 일억을 대출을 내어서 펀드와 주식을 하다가 삼 년 만에 대출낸 일억이 빚으로 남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꿈을 꾸었는데 누가 휠체어에 앉아있는 꿈을 꾸고 나서 얼른 병원에 가서 아픈 다리를 검사하니 직장 다닐 때 다리 골절 사고로 다친 후유증이 와서 무릎과 허리가 아팠지만 무릎 시술을 받았습니다. 그때 의사가 다리 실금 골절이 있은가 때마치 무릎 시술을 안 했으면 불구로 살 뻔했다고 의사가 말했습니다. 엄청난 진리 전공정법을 만나서 이해가 안 되어서 법과 싸우면서 공부한 것이 죄송합니다. 노예순 연구원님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잘못을 많이 했으면 우리 남편, 자식들, 시댁, 친정 식구들이 정법을 듣는 사람이 없을까 하고 생각을 하니 눈물이 났다. 나의 잘못을 찾아 내가 진정 반성할 때만이 정법을 들을 텐데 정법 가족을 만들지 못한 모순이 나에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나의 모순을 수련으로 잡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 자식이 잘못한다고 나무라고 기를 죽이지는 않았는가 반성합니다. 이. 자식을 통해 내 욕심을 채우려 하지는 않았는가 반성합니다. 삼. 우리 남편을 내 남편이라고 족쇄를 채우지 않았는가 반성합니다. 사. 하늘이 내게 주었던 인연들에게 등한시하지는 않았는가 반성합니다. 오. 사람마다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육. 내가 옳다고 주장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칠. 내 욕심대로 사람을 이끌려 하지 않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수련으로 잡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익인간 노예 순이었습니다.
천공정법 만 삼천이백삼십일 강 남편이 내 말을 잘 듣지 않으면 도와줄 수 없습니다. 자식이 내 말을 안 들으면 도와줄 수 없습니다. 내 친구도 내 말을 안 들으면 도와줄 수 없습니다. 말이 안통하면 어려워지고 깝깝해지고 병까지 옵니다. 남편하고 내하고 말이 통하면 어려운 거 다 풀리고 아픈 것도 다 도망갑니다. 다섯 명의 연구원들이 법문을 통해서 자기가 살아온 것이 반성이 되고 왜 어려워졌는지 알게 되어서 스승님께 감사드립니다.